이백팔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에 대해서 자, h라는 함수는 g 합성 f라고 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밑에 주어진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밑에 주어진 방정식이 에이치엑스에 관한 삼 차 어, 방정식이니까 제 조립제법으로 일단은 어, 좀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십일, 십구, 마이너스 십. 자, 여기다가 뭐 일을 넣으면 어, 영이 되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십, 십, 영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음, 이를 넣어도 영이 되네요. 이를 넣으면 이, 사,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 십, 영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저 방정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방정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에이치엑스가 일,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가 이, 에이치엑스가 이분의 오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돼요. 그러려면 일단은 주어져 있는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부터 먼저 한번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를 한번 먼저 그려봅시다. 자, 에프엑스 그래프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천천히 한번 그려보죠. 자, 일단은 여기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프는요, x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프를 어, x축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 올려야 돼요. 그래서 대략 이렇게 생긴 그래프의 모양이 나올 거고, 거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얘는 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야 되죠. 그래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그래프의 모양이 대략 이렇게 생겼죠. 자, 근데 얘를 플러스 이를 해야 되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그래프 개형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보면 실제로 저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자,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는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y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그려진 상태고요. 그 다음에 y는 지엑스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죠. 자, y는 지엑스 그래프는 비교적 간단하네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일단 일, 일을 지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 영 넣으면 이가 나오니까 여기는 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를 그렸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에이치엑스가 일이 되는 x값을 구하려면 자, 얘는요, g 합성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지엑스가 일이 되는 그 값은 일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에프엑스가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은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x값을 찾아야 된다. 자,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x값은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일 그래프의 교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몇 개가 나오겠어요? 한 개, 두 개, 그 다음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에이치엑스가 일이 되는 거는 뭐 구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에이치엑스가 어, 이가 되는 값을 먼저 찾아보자. 두 번째는 에이치엑스가 이가 되는 값. 자, 그러면 일단은 g 합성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거니까, 자, g에 뭘 넣으면 이가 되는지부터 생각해보죠. 자, g에 뭘 넣으면 이가 되냐? 영 넣으면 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겠죠. 영이랑 이를 넣었을 때 이가 되니까 결국은 에프엑스가 영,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이런 값들을 찾아야 돼요. 자, 에프엑스가 영 되는 건요, 어, 요렇게 그어주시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요. 그 다음에 이는 y는 이, 이렇게 그어주시면 요 점이랑 요 점 이렇게 두 개에서 만나죠. 자, 됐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에이치엑스는 그 다음 이분의 오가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러면 g 합성 에프엑스는 이분의 오가 되니까 일단은 g에다가 뭘 넣으면 이분의 오가 될까를 먼저 생각을 해보죠. g에다가 이분의 오라는 건 y는 이분의 오랑의 교점이 되겠죠. 자, y는 이분의 오랑 교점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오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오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돼요. 뭐가? 에프엑스가, 자, 삼 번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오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략 뭐 이쯤에 있겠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오. 자, 이분의 오는 이렇게 위에 있죠. 근데 이분의 오랑은 만나는 점이 어차피 없잖아요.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어차피 안 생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라는 건 지금 그린 어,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서로 다른 개수를 찾으라는 거예요. 자, 다 다른 점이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총 열한 개의 교점이 나오게 되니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열한 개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